요즘 경매장 바쁩니다. 싸게 살려면 좋은 기회일 수도 있으니 코너 건물이라 인물이 좋습니다. 말이 쉽죠? 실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쉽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요즘 경매장 바쁩니다. 최근 경락 사례들도 임차인 우선 매수권 행사로 많은 분들이 헛웃음만 짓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우선 매수권 행사가 지금까지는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 매수권 없는데 불법 건축물 등재가 된 매물이라 많은 생각이 드는 매물입니다. 엄청난 리스크지만 좋은 기회일 수도 있으니 보시고 자신 없으면 문의 주십시오. 싸게 살려면 리스크도 있어야죠. 경험이 없는데 어쩝니까? 물으신다면 돈이 모든 걸 다 해결해 줍니다. 보이는 리스크는 겁을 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소개 매물은 감정가 9억 600입니다. 최저가 4억 4,400까지 떨어진 감정 가격에 반값 안 되는 매물입니다. 매물을 자세히 보시면 떨어질 이유가 있고 입찰기일은 8월 11일 범어동 법원입니다. 오늘 매물의 주소는 대명동 3019-42번지로 주거지 한가운데 코너를 접하고 있습니다. 2013년 준공에 대지평수 59.9평, 연면적 140.3평 되는 매물이고 건물을 지으신 분이 지금껏 관리하신 매물입니다. 우선 매수권 행사가 없고 단점이지만 불법이 있기에 오히려 기회라 할 만하지만 살펴봐야 할 것들이 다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임차 수요가 1급지는 아니고 1층 불법 이외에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도 들어있으며 최저가로 경락할 경우 대지평당 740만원이 되니 싸긴 정말 싼 매물이 맞습니다. 경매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시다면 연락 바랍니다. 매물은 코너 건물이라 인물이 좋습니다. 외부는 대리석과 유리시공으로 해두셨고 제일 문제되는 1층은 근린생활시설이 북쪽으로 위치해 있으며 남쪽으로 주차장 2칸을 증축해 설치하였습니다. 대장상 무단증축 25.5제곱미터 약 7.7평가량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어 원상 복구 내지 이행강제금을 내야 합니다. 이행강제금은 약 280만원 정도 되고 6개월에 280만원 됩니다. 1년이면 500만원이 넘죠. 원상 복구가 답이고 경락 시 그전 부과된 이행강제금은 관련이 없고 새로 행정 절차가 들어가는데 사전통지부터 해서 5단계로 나누어 행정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약 6개월 후 이행강제금이 다시 부과가 되고 그 전에 원상복구하면 그냥 끝입니다. 말이 쉽죠? 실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쉽습니다. 단점이 있다는 거 인정하시면 물건의 가격이 보이실 겁니다. 건물 계단 및 복도는 큰 하자 없고 2층은 방 2개, 거실 하나에 3룸 이 두 가구 있으며 구조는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9,500만원 정도의 전세로 놓아진다는 점 인지하시면 될 듯하네요. 3층도 방 2개, 거실 하나, 3룸 2가구가 있으며 구조는 2층과 동일합니다. 4층은 주인세대 한 가구로 되어 있으며 거실은 다소 적은 느낌이 들고 안방이 거실처럼 큰 구조라 나쁘지 않다는 또 생각이 드네요. 방 3개, 주방, 거실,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로 접한 매물인데 테라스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유는 주인 세대를 85제곱 국민주택형으로 해야 주차가 늘어나지 않기에 선택한 거고, 주인 세대 자체가 적지 않고 테라스는 이용하기 나름이니 장점으로 여겨집니다. 현 전세 1억 5천 정도로 사시고 계시니 그 정도 되는 가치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듯 합니다. 북쪽으로 올 초에 4m 골목 접한 49.4평의 2층 주택이 3억 2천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대지평당 647만원. 남쪽으로 골목길 접한 68평 다가구 주택이 5억에 24년 12월 얼마 전이죠. 매매가 된 상황이라 전반적 가격대가 높은 지역이 아님을 말해주네요. 대구에 불법 건축물 참 많습니다. 대장에 기재된 게 적을 뿐이지 주택가 돌면 아주 많이 보입니다. 오늘 매물 유찰 가능성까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보고 계신 매물이라면 한번 노려보십시오. 근래 3차까지 유찰되고 2차 가격 유찰가를 훨씬 상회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가구수가 단초로 주인세대 거주하고 260만원 정도의 수익은 예상됩니다. 1층 20만원, 3룸 4가구 월세 60만원씩 잡았을 때 예상되는 가격입니다. 완벽 수리 시 수리비 1억 5천 예상됩니다. 수리 시 추가 대출 가능하고 대출은 신탁대출 경락 가격의 80%까지, 일반 대출 경락 가격의 75%까지 가능합니다. 의뢰주시면 대출 해결 가능하고 대파실 때까지 하신다면 수리는 필수고 건물 수리는 누구보다 많이 했고 자주 하는지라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경락시 승계되는 권리는 없으며 말소 기준 권리 이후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매물이고 명도계획만 잘 잡으시면 될 듯하네요. 본 매물 과거부터 현재까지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건축 당시부터 봐온 매물이고 단점 장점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경매 전문가는 많지만 원룸을 아는 경매 전문가는 많지 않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문의 주십시오. 시청 감사합니다.